안녕하세요. 장난감이 드디어 왔습니다. 이게 브이로그용으로 찍기에 굉장히 편해 보여가지고 샀습니다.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하 주차장에 내려왔어요.
Close. Follow. 3, 2, 1.
쫓아.
Vision positioning unavailable. Aircraft landed automatically.
어?
Fly in well-lit, textured environments.
못 찾는데? 이거 왜 이래 이거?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 봐요. 다시 해볼까? 좀 밝은 데서.
Close. Follow. 3, 2, 1.
못해요. 안 돼요. 1차는 실패했습니다. 아무래도 얘 이상해요. 지하 주차장이 너무 어두운가? 이게 센서가 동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두워서. 이번에는 그냥 방에 와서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되는지 안 되는지 보겠습니다.
2, 1.
이제 되네. 아까 왜 안 됐지? 아까 안 된 이유는 뭐야? 지하 주차장에서는 안 됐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두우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또 잠깐 테스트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2, 1.
잘 따라올래나 모르겠네요. 소리를 보니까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상당히 불거든요. 바람이 상당히 부는데 얘가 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잘 따라오고 있긴 합니다. 한번 유턴을 해봐야겠네요. 오, 잘 따라오는데요. 오, 일단은 그늘에 좀 쉬어서. 오, 잘 따라와요. 오, 괜찮네요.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기능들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드론이 해보겠습니다.
1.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많이 떨리네요. 이번에는 서클 해보겠습니다.
1.
2m로 돼 있으니까 2m 떨어질 거고, Direction track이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오, 요요요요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재밌네. 요 기능 괜찮은데요? 오, 따라와 주네요. 이번에는 이 direction track을 켜놓고 마이크 수음을 비교해 봐야겠어요. 이게 얘가 휴대폰하고 연동을 하면 그 소리를 담을 수 있다고 했거든요. 지금 음성 녹음을 하면서 해보고 있거든요. 잘 되나 모르겠어요. 지금 어쩌면 제가 이 카메라에서는 이 소음이 들 것 같은데 이 휴대폰에서는 소음이 안 들 것 같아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아주 훌륭한데요? 아, 이거 정말 잘 활용하면 이 영상의 질이 정말 높아질 것 같아요. 걸어가는데 이렇게 따라오면서 찍어주니까 정말 얼마나 누군가가 제3자가 같이 와주는 것 같잖아요. 아, 정말 좋은 기능이네요. 지금 음성 녹음을 하면서 해보고 있거든요. 잘 되나 모르겠어요. 지금 어쩌면 제가 이 카메라에서는 이 소음이 들 것 같은데, 오, 이렇게 따라오는 거구나. 아주 훌륭한데요? 아, 이거 정말 잘 활용하면 이 영상의 질이 정말 높아질 것 같아요. 걸어가는데 이렇게 따라오면서 찍어주니까 정말 얼마나 누군가가 제3자가 같이 와주는 것 같잖아요. 어제 지하주차장에 내려와 가지고 요거 테스트를 해봤는데 안 됐었죠. 옷을 너무 어둡게 입고 있어서 그런가 싶어서 오늘 한번 다시 재도전 해보려고 합니다. 좀 옷을 밝게 입고 왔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3, 2, 1. Attitude mode. Fly with caution.
안 돼요.
1.
Attitude. Fly with caution.
안 돼요. 어두워서 안 되는 것 같아요. 휴대폰을 연결해서도 시도를 해보니까 이게 화면상으로 보니까 정말 어둡게 나오는구나. 이 카메라 밝기가 되게 어둡네요. 그래서 이게 분간을 못 하는구나. 이 저조도 환경에서는 사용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 NEO를 휴대폰하고 연결해서 음성을 넣을 때 이 DJI 마이크를 연결하면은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이 DJI 마이크 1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드론이하고 휴대폰을 연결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음성이 활성화되어 있는 채로 이제 드론을 날리면 이제 음성이 들어갈 거예요. 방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이 NEO에서 USB 연결로 복사해서 가져오면 이 음성이 같이 연결돼서 들어오지 않네요. 이 휴대폰에서 DJI Fly 어플에서 그 영상을 다운로드를 해야지만이 이 음성이랑 영상이 싱크가 맞아서 파일이 생성이 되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다운로드를 해주면요. 그러면 휴대폰에도 이 음원이 연결된 파일이 남지만 또 NEO에도 같이 남거든요. 다운로드 과정을 거친 다음에 NEO에 USB로 연결을 하면 그때는 영상이 이제 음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DJI Fly 어플로 드론으로부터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
지금 연결을 한 상태고요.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음원이 이제 연결이 돼서 동영상이 실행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USB로 연결해 가지고 다시 보면 기존과 동일한 파일이 있긴 한데 이 파일은 기존에 다운받았던 이 파일과 이름은 같지만 음원이 들어가 있는 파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파일 이름을 그냥 옛날 이름으로 좀 바꿔보고요. 옛날 이름으로 바꿔보고요. 그리고 이 파일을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은 기존의 파일이고요. 이 파일은 음원이 없어요. 음원이 없죠. 그런데 DJI Fly 앱으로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USB로 다운로드한 파일은
지금 연결을 한 상태고요.
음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연결된 상태에서도
좀 불편한 면이 있네요.
모터의 노이즈가 제거된 채로 음성이 깨끗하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고 싶은 거죠. 그게 기능이 되면 참 좋겠죠. 그러면 휴대폰을 들지 않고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영상을 찍을 수가 있잖아요. 네, 이 기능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원이 연결됐죠. 음성이 연결돼서 사용하기 편한데 불편한 거는 이제 항상 음원을 연결하고 싶으면 휴대폰으로 한 번은 다운로드를 받아줘야지만이 이 파일에 음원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USB로 다운을 받으면 음원이 연결된 MP4 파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USB로 받는 이유는 속도 부분도 빠르고 또 촬영한 동영상의 데이터 손실도 좀 줄이려고 직접 USB로 연결해서 받고 있거든요. 그때는 음성을 입히면 이런 단점이 있네요. 네, 오늘은 DJI NEO를 구입해서 제가 사용하는 목적에 적합한지 테스트를 좀 해봤고요. 저는 이제 중국 도시를 여행하면서 브이로그를 찍으니까요. 3인칭 시점으로 가끔씩 이렇게 찍어줄 수 있다고 그러면 그게 영상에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NEO를 그런 쪽으로 검토를 했고요. 검토한 결과 대체로 괜찮은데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워낙에 이 드론이 많이 조용해졌다곤 하지만 여전히 모터 노이즈가 있잖아요. 이 노이즈를 제거를 하려면 지금 현재 유일한 방법은 이 DJI Fly 어플에서 모터 노이즈를 제거한 음성과 영상을 동기화시켜서 파일로 만드는 방법밖에 없어요. 네, 그게 저는 드론에서 자체적으로 대주면 좋을 텐데 반드시 DJI Fly 어플을 이용해서 한 번은 다운로드를 받아야 이게 음성과 영상이 동기화가 된 그런 MP4 파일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 다음 영상부터는 이 NEO를 사용을 해가지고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